기억나십니까? 한동훈 시인인가 정치인인가? 아, 이게 목련꽃 피는 봄이 오면 김포는 서울이 될 것입니다. 아, 참 감각적으로 언어를 구사한다라는 그런 그 생각이 있죠. 뭐 꽃 피는 봄이 오면 뭐 이렇게 어떤 우리의 통속적인 음, 이은하 씨의 꽃 피는 봄이 오면서 진짜 어릴 때 너무 하도 들어가지고 그, 했던 것 같은데, 어, 김포가 서울이 될 수 있다. 이거를 단순히 그걸 넘어서 우리가 목련꽃 피는 봄이 오면 김포는 서울이 될 수 있다. 아시다시피 개나리, 오늘 지난 주말에 제가 그 낙동강 가에 가봤더니만 어, 벌써 개나리가 좀 피고 있더라고요. 예, 좀 서, 성급하게 어, 세상 밖으로 나왔는데 조금 얼어 죽지 않을까 좀 걱정인데, 삼월 달에 개나, 진, 진달래가 피고 사월 달이면은 이제 목련이 피는 건 아니겠습니까? 어, 결국 내년 사월 총선에 승리를 해서 어, 법 개정이나 이런 것을 통해, 통하, 통하여서 어, 그, 를 서울로 편입하는 그 절차를 실천하겠다. 이런 것을 아주 감각적인 언어로 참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음, 저도 이제 뭐 목련이 피기까지는 뭐 이런 것도 있고 오내 사랑 목련하야 뭐 이런 좋은 노래도 있습니다만, 아마 그 우리 기성세대들한테는 목련이 피는 봄이 오면 김포가 서울이 되어 있을 것이다 란 그런 얘기가 아마 상당 부분 아주 쏙 귀에 들어오는 그런 워딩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지금 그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지난 삼 일 그 김포검단 시민연대가 주최하는 어, 오선 지티엑스디 어, 노선안과 관련해 가지고 이제 모임하는 데 가가지고 어, 시민이 원하면 저는 국민의힘은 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당과 야당의 차이가 뭐냐라고 하면서 야당은 말만 하는 거지만 여당은 execution, 행정, 실천이 담보되기 때문에 우리가 한다면 한다라고 했던 그 한동훈의 어록이 기억나는데요. 이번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그 경기도가 너무 커졌다라고 하면서 너무 크다 보니까 경기도가 경기도민들의 삶을 꼼꼼하게 다 챙기지가 못한다. 그에 대한 대안이 뭔가? 그게 바로 이른바 메가시티 서울로서 어, 김포라든가 구리라든가 아니면 의정부 내지는 뭐 과천 이런 부분에 대한 그 과천 의왕을 조금 더 그 서울로 흡수를 함으로써 정말 전 세계적 경쟁력 있는 서울로 만들겠다라고 하는 것이 국민의힘의 어떤 그 이번 총선에서의 상당히 큰 전략 중에 하나이기도 했었던 것이죠. 반면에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어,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그게 무슨 말이냐, 그렇게 하면은 지방 다 죽는다 라고 하면서 지난 대선 때 경기 남북도로에서 도를 구별하는 분도 전략을 지금 가지고 왔었던 것이죠. 그런데 분도를 하니까 서로 남도로 갈러, 그 경기남도로 가려고 하지 북도로 가려고 안 해요. 왜냐하면은 경기남도에는 성남도 있고 뭐 요즘 화성도 있고 뭐 평택도 있고 다들 잘 기-, 기업 도시잖아요. 그러니까 재정 자립도가 높은 반면에 경기북도로 가면은 다 접경 지역이고 이게 재정 자립도가 너무나 낮단 말이에요. 잘라버리면은 어떻게 되죠? 경기북도는 그냥 나 죽으란 말이냐, 이런 문제가 지금 생길 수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메가시티라고 해서 오히려 더 크게 수도권을 가지고 가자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서울과 경기도의 민심이 국민의힘으로 쫙 쏠리는 것이죠. 그것에 대해서 국민, 민주당 쪽에서는 어떻게든 지금 반대하고 있는데요. 어, 한동훈 그 비대위원장이 참 정치적 감각이 놀라운 것은 본인이 비대위원장이 되기 전까지는 국민의힘은 메가시티 서울로 이 경기도에 있는 도시를 서울로 편입시키겠다, 이런 쪽으로 나오고, 민주당은 경기남북도를 분, 분도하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는 동료 시민이 원한다고 하면은 편입 전략으로 와서 메-, 그 메가시티 서울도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진짜 시민들이 원한다고 하면은 민주당이 얘기하고 있는 경기남북도 분도도 가능하다라고 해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정책적으로 열어놓은 상태에서 민주당의 이슈까지 한꺼번에 다 끌어안아 버려서 민주당이 어이, 어떡하지? 이런 황, 그 민주당을 이른바 멘붕에 빠뜨리는 멘, 멘트를 지금 날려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민주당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어쨌든 메가시티 서울로 가서 이 분다, 그 김포를 서울로 편입할지 아니면은 경기남북도를 가를지, 사실 경기남북도 가를 때 같은 경우에는 어, 가른다고 하니까 어, 제일 불만이었던 그 시민들이 김포 시민이었습니다. 원래 민주당 계획으로 하면은 그 경기북도로 가려고 했었거든요. 야, 그러니 나는 그냥 서울 가겠어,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시민들이 반했기 때문에 어, 결국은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서울이 결국 내륙 도시였지만 김포까지 연결이 될 경우에는 해양 도시로서의 어떤 그런 면모까지 갖추면서 메가시티로 갈 수 있는 그런 이, 그 전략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그, 그것이 어쨌든 여론을 최대한 수렴을 해서 시민들이, 동료 시민들이 바라는 방식으로 나가겠다고 하면서 민주당의 아젠다까지 끌고 와버려서 민주당으로서는 지금 완전히 멘붕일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하지? 총선을 앞두고 제삼의 어떤 대안을 또 만들어내야 되는 그런 난감한 그런 입장이 처했다는 점에서 어, 정치인인가 아니면은 시인인가 했는데 시인적 감각을 가진 정치인이다. 전 나름대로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